안녕하세요, 민다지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하나 받아왔습니다. 바로 모락 싸일러 콘덴서 마이크인데 이 제품은 해브잇올로부터 무상으로 제공받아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상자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보시면 바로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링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설명서가 있고 바로 마이크가 보이네요. 아, 이거는 삼각대 같네요. 삼각대, 케이블, 어댑터까지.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마이크 본품, 케이블, 삼각대, 58인치 어댑터. 마이크 같은 경우는 보통 캐논 케이블 그리고 55 케이블이라고 하는 케이블들이 보통이고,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 뒤쪽에 이렇게 타입 C가 아니라 구멍 3개가 송송 뚫린 캐논 케이블을 보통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C타입으로 전원 공급이랑 이걸 한다는 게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대부분의 기기에서 C타입을 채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조금 시대에 맞게 변화를 한 것 같지만, 그렇지만서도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는 보통 55 케이블이나 캐논 케이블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과연 이 제품을 5인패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구매를 하실까라는 의문이 좀 들긴 하네요. 근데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주 타겟층이 마이크 입문자 혹은 간단하게 스트리밍이나 아니면은 줌으로 비대면 수업이나 회의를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친숙한 C타입과 USB A타입을 채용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마이크를 처음 쓰시거나 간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베스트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같이 온 삼각대인데, 보통 제가 예전에 저가형 콘덴서 마이크나 삼각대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마이크들을 사용을 해보면 이 삼각대가 굉장히 부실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까 이 포장 상자에서 꺼낼 때부터 묵직한 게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 마이크를 받아보고 바로 책상에 고정할 수 있는 arm stand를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 정도면 사용할 만해서 조금 더 arm stand 구매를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성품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래쪽에 Type-C로 전원 공급 및 컴퓨터 혹은 스마트 기기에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고, 그걸 연결하는 부위에 8분의 5인치 나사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앞쪽을 보면은 모락이라는 브랜드명이 적혀 있고, 그리고 마이크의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앞쪽에 있습니다. 다이얼이 돌아가는 건 그렇게 쉽게 돌아가지도 뻑뻑하게 돌아가지도 않는 안정감 있게 돌아간다는 느낌을 주는 정도로 다이얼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뮤트 버튼이 있는데 이 뮤트 버튼이 특이하게도 터치 형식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기를 사용할 때 터치 형식으로 된 걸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어찌됐든 이렇게 마이크 다이얼을 만지다가 터치가 되면은 음소거가 된지도 모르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직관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물리 방식의 버튼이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터치 방식인 게 조금 아쉬웠고, 하지만 이 마이크 위쪽에 터치가 되면서 마이크가 작동하고 있는지 음소거 상태인지 초록색과 빨간 불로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터치의 불편함은 있지만 불빛으로 안내를 해주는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이크에 음소거 버튼이 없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한데 터치 방식이더라도 음소거 버튼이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다이얼이 하나 더 있고 이렇게 헤드셋 모양의 3.5파이 단자가 있는데 마이크로 수음되는 음향들을 이 헤드셋을 통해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능이고, 모니터링 할 때의 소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얼도 앞쪽에 마이크 음향 다이얼과 비슷한 정도로 아주 적절한 세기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콘덴서 마이크의 마감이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먼저 스마트폰 기기들의 마이크 성능과 모락 싸일러 마이크를 같이 사용했을 때의 성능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아이패드 프로로만 녹음을 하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지금은 태블릿에 모락 싸일러 콘덴서 마이크를 연결해서 수음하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지금 목소리는 Z 플립 내장 마이크로 수음하고 있는 소리입니다. 지금 목소리는 Z 플립에 모락 싸일러 콘덴서 마이크를 연결해서 수음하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일단 스마트 기기들과 사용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내장 마이크보다는 훨씬 음질이 좋은 것을 느꼈습니다. 다만 아이패드에 녹음된 목소리는 생각보다 작게 녹음이 되어서 편집 과정에서 12데시벨을 좀 올렸고, 스마트폰에서 녹음했을 경우에는 생각보다 소리가 크게 녹음이 되어서 편집 과정에서 소리를 9데시벨 정도 낮춰서 편집을 진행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PC에서 사용 가능한 마이크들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리는 목소리는 얼마 전에 리뷰한 핀마이크로 수음되는 음성입니다. 지금 들리는 목소리는 모락 싸일러 콘덴서 마이크로 녹음한 목소리입니다. 지금 들리는 목소리는 헤드셋에 있는 마이크를 통해 수음한 목소리입니다.
지금 들리는 목소리는 웹캠에 내장된 내장 마이크를 통한 목소리입니다. PC에서 사용된 마이크들은 PC 전용으로 나온 제품들이기 때문에 마이크 성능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사용 편의성, 음질, 가격 등을 고려해서 민다지오의 추천 마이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편의성 같은 경우에는 모락 싸일러 마이크와 웹캠 같은 경우에는 설치만 해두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위에 랭크를 했고, 그 중에서도 모락 사일러는 뮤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편의성 부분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를 주었고, 핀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실 때마다 옷에다가 착용하고 제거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편의성 부분에서는 조금 뒤로 밀려났고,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워낙 개인적으로 거추장스러운 걸 굉장히 싫어해서 4위에 랭크했습니다. 다음은 음질 부분인데, 모락 싸일러 마이크와 핀마이크 두 개 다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음질이 굉장히 좋아서 공동 1등을 했고, 헤드셋도 게이밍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이크 성능이 준수하였지만 콘덴서 마이크에는 못 미치는 정도라 3위, 그리고 마지막은 웹캠인데, 웹캠은 아무래도 카메라에 주 목적이 있고 부가적인 기능으로 마이크가 달렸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의 경우 전부 10만원 미만이지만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했을 때 웹캠, 핀마이크, 헤드셋, 모락 싸일러 순서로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과 뮤트 기능이나 여러가지 기능들을 고려해 봤을 때 민다지오의 추천은 모락 싸일러 콘덴서 마이크를 가장 추천드리고, 그 다음 핀마이크, 헤드셋, 웹캠 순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모락 싸일러 마이크를 사용해보고 다른 마이크들과 비교를 좀 해드렸는데, 우선 제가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와 같이 영상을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인 것 같고, 영상을 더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음향에 대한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분들한테는 사용이 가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전문적인 음향 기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캐논잭이나 55잭을 사용하는 마이크들을 선호하고 조금 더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시는 걸로 알기 때문에 아마도 잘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고, 특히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사실 C타입 젠더가 있는지는 저도 확실히 몰라서 저처럼 마이크를 라이트하게 사용하시거나 처음 마이크를 구매하시려는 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을 두 부류로 한번 나눠봤는데, 첫 번째는 최근 상황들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회의가 많아지시거나 비대면으로 수업을 계속 진행하셔야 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볍게 PC나 스마트 기기에 연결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따로 설치나 설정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카메라가 아닌 핸드폰이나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 업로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처럼 편집을 하시는데 영상에 더빙을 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가 노트북이나 태블릿 기기에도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편집할 때 느꼈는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기기로 유튜브 촬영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스코드를 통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게임을 자주 해서 디스코드를 자주 사용하는데 제가 마이크를 바꾼 게 확실히 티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또렷하고 잘 들린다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